어떤 거예요? 네, 잘 붙었나요? 안녕하세요. 어, 평택에서 십 년 동안 휴대폰 매장 운영해온 백억텔레콤 대표 서덕재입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음, 어, 오늘은 어, 휴대폰 필름 붙이는 방법에 대해 좀 알아볼 건데요. 어, 처음에는 어, 휴대폰 매장이나 대리점에서 부착을 해줘서 크게 문제가 되진 않지만 어, 사용을 하다 보면 내가 붙여야 될 때가 있잖아요. 그때 굉장히 어렵게들 느끼시는데, 제가 오늘 어, 휴대폰 필름 어, 기깔나게 붙일 수 있는 방법에 대해 알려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시작해 볼게요. 한번 붙여 볼게요. 이렇게 어, 이제 필름을 사게 되면 보면 이제 필름 한 장이 들어가 있고, 그리고 이제 클리너, 이 닦을 수 있는, 예, 이런, 그리고 요거는 이제 어, 보조로 쓸 수 있는, 이제 먼지를 띄거나 할 때 쓸 수 있는 음, 거예요. 그리고 이건 밀대라고 해서 필름을 좀 더 잘 붙일 수 있게끔 해주는 어, 밀대 역할을 하는 아이입니다. 자, 그러면 제가 한번 붙여 볼게요. 일단 휴대폰 필름을 잘 붙이는 방법은 이 핸드폰 액정에 먼지가 얼마만큼 없느냐가 사실은 구십 퍼센트를 좌지우지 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최대한 핸드폰을 깨끗이 닦으셔야 돼요. 최대한 빛이 있는 곳에서 깨끗이 닦으셔야지만 잘 붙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보여드려 볼게요. 일단은 저는 이 액정 클리너로 뜯어서 이 젖은 면이 있을 거예요. 이렇게 젖은 이 젖은 면을 먼저 사용하시면 되고요. 깨끗이 닦아줍니다. 예, 정말 깨끗이 닦아주셔야 돼요. 예.
막 비벼. 이렇게 존나 비벼. 존나 비벼. 일로 갔다 저로 갔다 앞으로 갔다 뒤로 갔다 존나 비벼. 막, 막 비벼. 환상.
제가 아까 말씀드렸지만 어, 필름이 깨끗이 붙는 데는 뭐다? 일단 휴대폰이 깨끗해야 된다. 이게 들어오면요, 내가 암만 필름을 잘 붙이는 사람이어도 절대 깨끗이 안 붙어요. 그래서 밝은 곳에서 좀 붙이시는 게 좋고요, 사실은. 그래야 이제 먼지가 좀 잘 보이니까요. 깨끗이 닦아주셔야 돼요. 그리고 한 가지 팁은 어, 절대 액정을 손으로 잡지 마세요. 그러면 지문이 남기 때문에 어, 그 지문까지 이제 보이게 되죠. 예, 이렇게 깨끗이 닦았으면 이제 다른 면에는 마른 종이가 있을 거예요. 이 마른 종이인데 이 마른 종이로 또 닦아주세요.
어떤가요? 깨끗해졌나요? 어때요? 음, 보이나요? 네. 일단은 여기가 이제 표면 자체가 굉장히 깨끗해야지만 어, 필름을 잘 붙일 수가 있어요. 그리고 여기서 이렇게 닦으신 후에 이게 왜 들어있는지 모르시는 분들 많죠. 이거 그냥 버리잖아요. 그게 아니라 이 가장 큰 면을 띄셔서 요걸로 먼지를 제거해 주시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예. 그러니까 조금의 먼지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예, 요걸로 이런 식으로 제거를 해주는 거죠. 그리고 요건 보시면 이제 가이드 스티커, 스티커라고 해서 이제 있는데, 이건 사실 이제 이런 위쪽에 붙여놓고 이제 필름을 뗄 때, 어, 가이드 스티커로 이제 이용을 해서 좀 떼는 거죠. 그래서 뭐 그런 식으로 떼셔도 되고, 어, 이런 필름 같은 경우에 일단 요 필름이 붙어 있기 때문에 이 필름을 떼줍니다. 예. 그러니까 이 겉면이 있고 이 뒤쪽에 보시면 한 겹이 더 있는 거예요. 그럼 이거를 제거를 해 주셔야 돼요. 붙여 볼게요. 자, 이 상태에서 제거를 해주면서 짠, 붙여줍니다. 자, 위아래를 잘 맞추셔야 돼요. 한 다음에 이제 요거, 이게 이제 밀대, 밀대로 마지막에 쓰시는 거예요. 밀대로 이제 마무리적으로 이렇게 밀어줍니다. 음. 해서 오늘 가이드 필름을 이런 식으로 해서 이제 떼어주는 건데, 사실은 글라스 필름이라서 가이드 필름이 별로 필요는 없어요. 그래서 이제 이 가운데 터치면은 좀 잘 붙여주셔야 돼요. 여기가 이제 지문 인식이 되죠. 그래서 지문 인식 되는 면은 좀 잘 붙여주시고, 해서 쭉쭉쭉 밀어주시고 쭉 밀어주시고 쭉 밀어주시고 쭉. 옆면도 사실은 어, 손으로 하시는 것보다 이렇게 해서 어, 이 밀대를 좀 이용하셔서 옆면도 이렇게 자, 잘 붙여주시면, 예, 이런 식으로 좀 잘 붙죠. 자, 어떤 거예요? 예, 잘 붙었나요? 예, 필름은 이런 식으로, 예, 붙었습니다. 여러분 어떠셨나요? 어려우셨나요? 뭐 사실 크게 어렵진 않으셨을 거예요. 어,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어, 휴대폰 필름이 깨끗하게 붙는 건, 어, 휴대폰을 얼마나 깨끗하게 닦았느냐에 따라, 어, 갈리게 됩니다. 그래서 필름을 붙이시기 전에는 핸드폰을 굉장히 깨끗이 닦고 붙이시게 되면 사실은 구십 퍼센트 이상은 성공하실 수 있다고 생각이 들어요. 어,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앞으로도, 어, 더욱더 알찬 정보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